어머니의 뱃속부터 태어난 지 20년, 이제 어느 정도 자유로워질 나이 된 거야. 망설일 거 하나 없이 그냥 들이받았지. 하지만 내 인생 하나의 시련이 남았네. 군대 영장 내 인생의 위기. 군대 영장 고투도의 초대권. 군대 영장 피할 수 없는 시련. 군대 영장 술이 절로 넘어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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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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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하, 아, 군대라니 군대, 군대라니 군대, 군대라니 나에게도 이런 일이. 아, 가끔씩은 남자인 게 후회된. 하지만 그건 결국 현실 도피네. 아, 까까머리 까까 까까머리 까까 까까머리 군인 컷에 절대 무상. 아, 50만원 남은 돈 다 써버려. 그냥 부어버려. 쉐키펄디. 오호, 군생활을 시작한 지 어니 12개월. 내일이면 저녁이네. 우행 우행 우행. 전투화에 광을 내고 전투복을 다리고 저녁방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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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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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에. 아파 씨발. 아, 저녁이다 저녁 저녁이다 저녁 저녁이다 저녁 말고 저녁이다. 아, 내일이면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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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간인이다. 아, 개구리 뭐 개굴 개구리 뭐 개굴 개구리 뭐 개구리 뭐 프리덤. 아, 눈물 돋네 눈물 눈물 돋네 눈물 눈물 돋네. 아버지 엄니 달려갑니다. 아, 양가 친척 달려갑니다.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큰아버지 큰어머니 큰삼촌 삼촌 외삼촌 숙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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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모 백구 백구 친구. 용돈 받으러 갑시다. 용돈 받으러 갑시다. 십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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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장만 줘요. 헤, 죄송합니다.